안녕하십니까. 티유티비 뉴스 엄화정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새학기가 시작하고 아직은 낯선 교내 기관과 시설을 신입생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유용하게 이용하길 바라며 우리 대학 편의시설에 대해 소개해드립니다. 이민희 기자입니다.
새학기가 시작하고 봄내음이 물씬 풍기는 캠퍼스. 신입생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캠퍼스를 거닙니다. 아직은 학교에 입학한 지 한 달밖에 되지 않아 캠퍼스의 주요 편의기관에 대해 잘 알지 못합니다. 삼월 오일에 설치된 학생상담센터는 산학협력관 지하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학생들의 고민을 상담하고 심리검사, 집단상담 등을 통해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는 곳입니다. 바로 옆은 서점과 인쇄소, 문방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산학협력관 일 층에는 취업상담센터와 모의면접을 위한 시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또 치료를 필요로 하는 학생들을 위한 보건실도 위치해 있습니다. 이 밖에도 동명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편리한 학교 생활을 위해 제공되고 있는 시설들을 많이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티유티비 이민희입니다.
우리 대학이 학생들에게 보다 더 많은 것을 보여주기 위해 한국수입업협회 부산 영남지회 산학협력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의 취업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서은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삼월 이십오일 경영관 삼백칠 호에서 한국수입업협회 부산 영남지회 산학협력 체결식이 있었습니다. 이날 체결식에는 우리 학교 설동근 총장과 안수근 부총장이 참석하였으며 한국수입업협회 정영식 회장과 조명선 과장을 비롯해 각 대표들을 모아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학교 한국수입업협회는 이번 산학협력 체결을 통해 학생들의 현장 실습, 인턴십 및 취업의 기회 제공과 산학실습 교류를 통한 공동연구 개발에도 힘을 합치게 됩니다. 설동근 총장은 경영대학과 산학협력을 세부적으로 맺어 학생들의 취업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티유티비 서은비입니다.
힐링캠프 아침마당 등 다양한 방송에 출연한 국내 비구니 정목 스님이 우리 대학에 방문해 행복을 나눴습니다. 취재 김성근입니다.
지난 삼월 십팔 일 중앙도서관 대강당에서 힐링의 대명사 정각사 주지 정목스님의 특강이 있었습니다.
그가 나와의 만남을 계속 연결하기를 원치 않는다면 젊은이들에게 노인들은 정말 도서관의 백과사전과 같이 인생에서
이날 강연에는 마음을 디자인하면 행복이 보여요라는 주제로 특강을 진행했으며 지역 주민과 학생, 교직원 등 스님의 강의를 경청하기 위해 자리에 참석하였습니다.
그 순간에 그걸 삭히는 것이 슬픔이겠지만 삭힐 줄 아는 것도 인생의 공부라는 얘기예요.
다리 하겠니?
정목 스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늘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나쁜 일도 있는 것도 아니다.
라고 하니까 뭘 일곱 살, 여덟 살 어린 애기들이. 이게 바로 저항.
오지도 않은 미래의 일을 걱정하기보다 감당하리라를 세 번만 외쳐보면 공포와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우리는 싫어하는 것을 거기까지 가는 비행기 싸게 얼마인지, 그것을 벌기 위해서 내가 몇 시간 노동을 해야 하는지.
대학생이 뽑은 가장 영향력 있는 비구니 일 위에 뽑힌 정목 스님은 동명인들에게 행복과 감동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티유티비 김성근입니다.
생각하는 여유를 가져라라는 아일랜드 속담이 있습니다. 새학기에 적응하느라 자신을 돌볼 새도 없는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진 않으신지요? 이럴 때일수록 새해 다짐했던 목표를 다시 한번 떠올리며 여유를 갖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